친구들, 오늘은 아주 멋진 이야기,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를 들려줄 거예요. 어둡고 힘든 시간 속에서 어떻게 밝고 기쁜 빛을 찾을 수 있었는지 룻기, 이사야, 시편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아요. 옛날에 빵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빵이 사라져 버렸어요. 빵의 집이 텅 비어버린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여기에 엘리멜렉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이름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는 멋진 뜻이었죠. 하지만 빵이 없어지자 아저씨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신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한 다른 땅으로 가버렸어요. 아저씨는 이름과는 다르게 자기 마음대로 결정한 거예요. 엘리멜렉 아저씨 가족은 빵이 많은 곳으로 갔지만 거기서 슬픈 일만 생겼어요. 아저씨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죠. 모든 걸 잃은 나오미 아주머니는 혼자 남게 되었어요. 풍요를 찾았지만 결국은 모든 것을 잃은 거예요. 정말 안타깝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았을 때 나오미 아주머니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베들레헴 사람들을 다시 돌보시고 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머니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죠. 이것이 바로 기쁜 회복의 시작이랍니다. 나오미 아주머니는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고 했어요. 한 며느리 오르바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룻이라는 다른 며느리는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에요 라며 아주머니를 따라갔어요. 룻은 무엇을 보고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사람들은 나오미 아주머니가 모든 것을 잃은 슬픈 할머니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룻은 달랐어요. 룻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던 나오미 아주머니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빛나는 영광을 보았답니다. 룻의 눈에는 아주머니 안에 특별한 빛이 보인 거죠. 성경에는 어둠이 땅을 덮어도 하나님의 영광은 너 위에 나타날 거야 라는 말씀이 있어요. 나오미 아주머니가 힘든 시간 속에 있을 때 룻은 그 말씀처럼 아주머니에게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답니다. 그래서 룻은 그 빛을 따라 하나님께 온 거예요. 나오미 아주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빛을 낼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을 비추는 등불이라는 시편 말씀처럼 아주머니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 작은 등불이 룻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주는 큰 빛이 되었답니다. 이사야 선지자님은 사람들이 빛을 향해 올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빵이 없다고 하나님을 떠났던 엘리멜렉 아저씨와는 다르게 룻은 나오미 아주머니의 믿음이라는 빛을 보고 하나님께 왔답니다. 정말 멋지죠? 나오미 아주머니는 빈손으로 돌아왔다고 슬퍼했지만 아니었어요. 룻이 아주머니 옆에 있었죠. 룻은 나중에 아기도 낳았고 사람들은 아주머니에게 아들이 생겼다며 기뻐했어요.
이제 슬픈 흉년은 끝나고 새로운 생명의 이야기가 다시 시작된 거죠. 나오미 아주머니의 말씀 등불이 룻을, 룻은 오벳을, 오벳은 다윗 왕을 낳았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모든 이야기가 예수님으로 이어졌답니다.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었어요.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어요. 우리에게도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죠. 그때 우리는 엘리멜렉 아저씨처럼 세상 방법만 찾을까요? 아니면 나오미 아주머니처럼 힘들 때도 하나님 말씀을 펼쳐보고 하나님께 돌아갈까요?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할 건가요? 매일 성경책을 펼치는 건 우리 인생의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아요. 성경 말씀은 우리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보여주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줄 거예요. 우리가 빛을 낼 때 우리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을 보게 될 거랍니다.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믿음으로 말씀이라는 등불을 가지고 일어나 빛을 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세상의 빛을 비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 모두가 세상의 빛이 되기를 응원할게요.